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인터넷 세계에서는 바람피운 남편과 가정 회복하고 산다는 우리들을 보고 조롱하기 일쑤죠. 남자 없이는 못 사냐, 결국 에이티엠이라서 남자 돈 때문에 이혼 안 하고 사는 거 아니냐, 그렇게 자존감이 낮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상처받을 만한 말들을 막 합니다. 그런데 인터넷에서만 그런가요? 주변 사람들, 심지어 부모님들까지도 말이 조금 순화됐을 뿐이지 우리를 위하는 척 하면서 빨리 이혼하라고 정리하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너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새 출발해라. 네가 뭐가 모자라서 그딴 놈이랑 사냐. 내가 안 그래도 걔 맘에 안 들었다. 그리고 애들도 어차피 그 집 성씨니까 그 집 친할머니 친할아버지가 <laughs> 키우게끔 주고 너 그냥 나와가지고 재혼해라. 너 지금도 너무 예쁘고 잘 나가는데 괜히 저런 놈 때문에 인생 낭비하지 마라. 애들은 어차피 크면 다 엄마 아빠 찾아온다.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이렇게 바람 피운 사람과 이혼 안 하고 가정 회복하겠다는 우리들을 정말 바보 천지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할수록 더 자존감이 낮아져가지고요. 주변 사람들이랑 얘기도 못하고 점점 고립되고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누가 바람난 놈이랑 뭐 좋아서 사나요? 누가 사랑해서 사나? 진짜 애들 생각하면 그래도 엄마 아빠 양친 있는 가정에서 키우고 싶고, 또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이 안 돼 있어서 남편의 경제력 없이는 애들 키우면서 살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애들을 두고 나오기도 저런 정신 나간 인간한테 우리 애들 키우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혼을 미루고 싶고, 또 아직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또 깨닫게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이혼한 다음에 내가 더 힘들 것 같다, 이혼한다고 해서 인생이 별로 달라질 것 같지 않다, 이런 판단이 서니까 우리가 바람피운 인간이라도 돌아와서 가정을 회복하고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가정 회복을 하는 거는 저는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특히, 어, 바람 피운 배우자가 이혼하자고 막 지랄 발광을 떨고 이혼 소장을 보내고 막 이런 경우 아니고, 그래도 자기도 가정을 지키려는 생각이 있어서, 어, 잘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에는 아내분이 조금만 노력을 하면 이 사람이 돌아와서 가정 회복을 할 수 있고, 또 그런 가정들을 저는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마음고생을 하더라도, 어, 몇 년 동안은 정말 마음이 막 지옥 같더라도 그거 조금 애들 위해서 견뎌보는 것이, 가정을 지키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정을 지키고 싶은 아내분들한테 드리는 신신당부의 말씀, 요거 세 가지만 안 해도 바람피운 남편 가정으로 더 빨리 돌아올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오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추궁입니다. 저랑 상담하는 많은 아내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아, 자꾸 의심이 돼가지고, 아, 자꾸 뭐가 자꾸 이렇게 걸려가지고 남편한테 자꾸 물어보고 캐묻고 옆구리 찌르고 자는 사람 깨워서 물어보고 막 이렇게 하게 돼요. 아, 정말 안 그래야 되는 거를 나도 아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럴 때는요, 의심되는 마음이랑 추궁하는 행동, 나의 말을 분리해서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의심이 되는 건 너무너무 당연합니다. 우리가 아무 일이 없었던 그런 부부일지라도 뭔가 이상한 게 있으면 의심이 되고 물어보고 싶어지는데, 안 그래도 바람 피운 걸 내가 알고 있어. 그러면은 당연히 의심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막 당장이라도 따지고 싶고 너 또 그년 만났냐 하고 싶죠. 그런데 의심이 되는 건 당연한데 이거를 내 입 밖으로 내밀었을 때 이게 과연 나한테 이득인지 손해인지를 따져보면요, 추궁은 안 하는 게 백 번 낫다는 거죠. 만약에 증거 잡기 전이라면 추궁하면 아, 이 와이프가 나를 이렇게 의심하고 있구나, 이 방법으로 나를 지금 뒤를 캐고 있구나 싶어가지고 앞으로 안 들키려고 굉장히 조심을 할 거고요. 만약에 증거가 있고 이미 다 사건에 대해서 까발려진 게 서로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도요, 자꾸 추궁하고 물어보고 의심하는 티를 내면 남편들 백 퍼센트 나 이런 얘기 합니다. 이 추궁하고 이러는 거 길어야 한 한 달 정도 견딜 뿐이지 남편들이 이렇게 볼멘소리 분명히 하거든요. 너 나랑 그냥 살기로 했으면, 덮어주기로 했으면 더 이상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아야지. 의심하는 네가 잘못이다. 왜 나를 못 믿냐. 나를 못 믿는 네 잘못이다. 너 자꾸 나한테 이렇게 의심하고 추궁하고 나 못 살게 굴면 나 너랑 못 산다. 이럴 거면 차라리 이혼하자. 이딴 소리, 적반하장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추궁을 해봤자 내가 얻을 거는 없고요. 계속해서 부부간의 사이만 안 좋아질 뿐이고 남편들이 나한테 질려할 뿐인 거죠. 그러니까 추궁 절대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만약에 의심이 되면요, 그거를 증거로 파악을 해야지 남편 입에서 뭔가가 옳은 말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의심이 되면 뒤를 캐야 된다. 앞에서 물어보는 거 의미 없다. 어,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집착입니다. 평소에 남편이랑 사이가 좋고 남편한테 많이 의지했던 분들도 어, 남편 바람난 거 알면 더 집착이 심해지겠죠. 그런데 남편이랑 평소에도 대면대면 지내고 뭐 심지어 주말 부부나 섹스리스로 뭐 엄청 오래 떨어져서 살고 이미 정서적 교류가 많이 없었던 부부들도 남편이 바람이 났다? 집착하는 마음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많은 아내분들이 이런 이야기 하세요, 저한테. 아, 제가 이렇게 남편을 사랑하는지 몰랐는데요. 제가 정말 남편이 없는 나의 삶을 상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막상 이혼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두렵고, 지금까지 남편을 소 닭 보듯이 대하고 남편 되게 귀찮아했었는데 이제 와서 남편이 너무 좋아 보이고 남편 없이 못 살 것 같다는 생각에 나도 미치겠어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가 다시 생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남편한테 나도 모르게 많이 의지하고 있고 내 인생에 항상 늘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내가 여기니까 남편이 소중한 줄 몰랐는데, 남편이 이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사람 없이 어떻게 살지? 덜컥 겁이 나는 거예요. 이제 이혼녀의 삶, 뭐 이혼 후에 혼자 애 키우는 거.
상상조차 못하고 딴딴따단 결혼식 올린 이후로 이 사람은 늘 내 인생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이 사람 없는 인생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람을 박대했는데 이제 와서 이 사람이 나를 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더 집착하게 되고 내가 이 사람을 사랑했구나 막 생각이 들면서 미치겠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어, 이 사람을 사랑하는 거, 집착하는 거, 이것의 이면에는요, 이 사람이 없는 나의 삶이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갑자기 남편이 막 나한테 이혼하자고 하니까 막 미치겠는 거예요. 평소에는 그렇게 막 그냥 늘 그냥 애 아빠로만 대하고 그렇게 사랑하는 <laughs> 마음 이런 거 잘 없었는데 뭐 갑자기 이 사람이 나한테 이혼하자고 하니까 이 사람이 없는 나의 삶을 상상하기도 힘들고 이 사람이 없으면 내가 죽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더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사랑이 아니구나. 내가 그냥 이혼 후에 삶이 두렵고 앞으로 어떻게 애들 키울지 막 걱정이 너무 많이 되니까 이 사람 없으면 안 돼. 나 이 사람 없으면 죽어. 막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남편의 비중이 확 높아진 분들한테 솔직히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려요. 아마 이혼 후에 삶이 두려워서 이 남자가 더 커 보이고 이 남자 없이는 못 사는 것처럼 느껴질 뿐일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그 집착도 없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 집착하는 마음이랑 표현을 또 분리를 해야 돼요. 집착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 그거 내가 어쩔 수 없죠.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고 이 사람이 없으면 못 살 것 같고 이 마음을 안 먹겠다고 다짐한다고 해서 이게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표현하는 거, 남편한테 내가 너한테 집착하고 있어 라는 거를 표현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착하는 것을 표현하는 거는 이런 거죠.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하는 요구, 징징거림. 그리고 막 솔직하게 감정을 막 털어놓는 거. 어, 내가 너 없이 어떻게 사니? 너 애들 생각해라. 나 정말 너무 무섭다. 나 이혼 절대 못한다. 막 이렇게 하면서 내 감정을 막 토로하는 거. 어, 그리고 그 여자를 사랑했듯이 나를 사랑해달라고, 나를 여자로 봐달라고, 나를 여자로서 사랑해달라고 막 징징거리면서 요구하는 거. 이런 거 하면요, 남자들 입장에서는 아유 그래, 내가 너한테 이만큼 상처를 줬구나, 정말 미안해, 그래 그래 알았어, 나 너 사랑해줄게, 이렇게 생각 절대 안 하겠죠. 내가 나가서 딴 여자를 품고 온 거를 알면서도 이 여자가 나랑 이혼하거나 나한테 정이 떨어지기는커녕 나를 더 사랑한다 그러고 나한테 더 집착을 하고 내 옆에 더 들러붙네? 그러면 더 막대하게 되는 게 사람의 본능인 거죠. 난 내가 나가서 뭔 지랄을 해도 이 여자는 집안에 있을 거야. 내 옆을 떠나지 않을 거야. 이 사람은 가정을 지킬 여자야. 이렇게 생각을 해서 더 하대하고 더 어항 속에 가둬둔 금붕어 취급을 하게 되더라. 그래서 남편한테 집착하는 마음을 어, 표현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포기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저 사람이 어, 상간녀랑 진짜 헤어질 수가 있을까? 지금 둘이 너무너무 불붙은 것 같고 둘이 사랑하는 사이 찐사랑인 것 같은데 내가 뭔 짓을 한다 한들 저것들이 더 붙으면 더 붙었지 갈라지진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저 상간녀 봐봐. 생긴 거 봐봐.
보통년 아니야. 내가 저년을 어떻게 상대를 해. 내가 상대해서 질 게 뻔해. 괜히 더러운 걸 보고 굴욕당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이혼이나 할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혼을 하기까지는 정말 진짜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밑바닥 다 봐야 되고요. 내가 바닥을 설설 기면서 똥밭에서 굴러봐야지 이혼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할리우드나 무슨 미국 사회도 아니고, 미국 사회에서는 배우자가 바람 피우면 진짜 뭐 재산 엄청 많이 뜯어낼 수 있다면서요. 그럼 우리가 쿨하게 이혼해줄 수도 있지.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유책 사유랑은 상관없이 기여도에 따라서 분할하는데 결혼 연차 얼마 되지도 않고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고 이 사람이랑 이혼해가지고 내가 얻을 것도 별로 없고 뭐 딸린 애밖에 없고 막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쿨하게 이혼을 해줄 수가 과연 있을까? 없다는 거죠. 결국에는 돈 한 푼이라도 더 가져가려고 둘이 막 쌍심지를 켜고 밑바닥을 굴르면서 싸우게 되는데, 나 혼자 쿨한 생각 가지고 어, 이 정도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한테 먹히겠지, 이 사람도 애 아빠니까 애 생각해서 이 정도는 해주겠지, 이렇게 순진한 마음을 먹고 이혼에 임해가지고는 절대 안 되더라는 거죠. 제가 이제 많은 이혼한 부부들을 보니까요. 처음에는 뭐 다 주고 이혼할 것처럼 뭐 자기 몸만 나갈 것처럼 굴다가도요. 나중에 결국에는 뭐 가전제품 뭐 이런 거 가지고 또 싸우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혼 소송으로 하든 협의이혼으로 하든 밑바닥 보고 서로 원수돼서 헤어지는 건 어차피 똑같다니까요. 어차피 원수돼서 헤어질 거, 이 사람 돌아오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갈 때까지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간녀 떼내기 위한 노력, 상간녀 소송도 하고 박살도 내고 이 사람 돌아오게 하기 위한 노력, 좀 시간을 두고 상간녀 쳐내고 좀 돌아오게끔 기다려도 줘보고, 그리고 돌아온 다음에 이 사람이 막 겉돌고 이상한 짓을 하고 막 틱틱거리고 지랄을 하더라도, 아, 네가 그래봤자 바깥에 딴 여자 없으면 올 곳이 여기밖에 더 있겠냐. 애들 아빠 노릇이나 해라. 에이티엠기 노릇이라도 해라 하면서 좀 집에 살갑게 이제 붙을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거. 요런 기다림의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면은 이렇게 상간자 쳐내고 남편 돌아오고 가정 어느 정도 회복돼가지고 애들 아빠 노릇하면서 그래도 겉으로는 하하호호 웃으면서 지낼 수 있는 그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길어봐야 한 일, 이 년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진짜 버팅기면서 가정 지키려는 온갖 노력을 다하면서 일, 이 년을 버팅겼는데 그래도 이 인간 안 들어와. 그러면요, 그때 가서는 아내분도 이미 마음 정리가 어느 정도 돼서 이 사람을 쉽게 놓아줄 수 있을 거고요. 내가 이혼 안 해주고 버팅겼더니 이 사람이 진짜로 돌아와서 어, 이게 가정회복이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서 쉽게 이혼 절대 해주지 마시고, 뭐 이 정도면 됐다, 아휴 됐어, 뭘 더 노력을 해, 이렇게 자포자기 하지 마시라고 저는 늘 당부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가정은 진짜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거고요. 아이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거는 어, 이혼하고 행복한 엄마가 아이들에게도 행복하다? 그거 글쎄요. 저도 이혼하고 애들 키우지만 저는 그래도 아빠 있게 키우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 혼자 뭐 애들 잘 키울 수 있어 하는 자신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자신감 가져야 되겠지만 아직 남편이 이혼할 생각 없고 어, 단지 내 마음이 힘들어서 이혼을 생각하고 계시다면은 조금 더 버텨보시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